자, A, B, C, D, E, F, G 7명 있습니다. 이때 원탁에 앉는데 뭐라 해놨냐면은 1번 자리에 누가 앉는다 했노? A가 앉았어.
네?
2번, 3번, 4번.
까먹었어, 정말.
그 다음에 5번 자리에는 B가 앉는데 B, 6번, 7번 이렇게 되겠지?
U, 뭐?
이때 다 조건에서 A 바로 옆에는 D, E, F, 그러니까 7번, 2번에 D, E, F가 앉아야 돼. 또는 아니, 또는 아니지.
아, 안 돼.
그리고 C 옆에도 누구? C 옆에도 D, F가 앉아야 돼.
D, F. 내가 학교에서 풀었는데.
니가 풀었어?
쌤 그랬지.
아씨.
아, 좀 추운데.
그럼 C를 기준으로 한번 해볼게. C가
추운데.
2번 또는 7번에 앉는다 라고 생각해 볼게.
네.
C가 2번에 앉아버리면,
뭐야?
그럼 C가 여기 2번 앉았지?
네.
그러면 무조건 봐봐라. A, C 옆에는 D, F가 있어야 돼. 야, 뭐, 씨. 누가 이랬노?
누군데?
찾아 빨리.
나 아니다.
빨리 찾아. 연결로 붙잖아.
그만입니다.
A, C가 이렇게 앉아 붙자. 이렇게 앉아 붙자.
네.
근데 A, C 옆에 D, F가 앉아야 D, F는 어디 앉아야 되노? C가 만약에 앉아버리면 D, F는 7번, 3번에 무조건 누가 두 명 앉아야 되지. 몇 명 중에서?
네.
D, F 몇 명 중에서?
3명 중에서 2명.
3명 중에서 몇 명을 뽑아라?
2명.
2명을 뽑아. 맞지? 그 2명을 뽑아서 2명 앉혀야 되겠지?
네. 네.
3P 하면 돼. 3P.
아, 뭐야, 왜 했어?
D, E, F 3명 중에서 2명 뽑아 앉히고. 됐나? 근데 지금 C가 2번에 앉을 수도 있고 3번에 앉을 수도 있지?
네. 12입니다.
맞지? 그 다음 안 앉은 사람 진짜 안 앉은 사람 몇 명 있노?
네. 네.
2명 있지?
아, 네.
안 앉은 사람 2명 뭐 하면 되노 또? 자리 앉아야 되겠지.
2팩.
2 2. 그럼 얼마냐면은 여기 24.
24입니다.
두 번째 C가 요번에는 3번에 앉아. 3번에. C가 3번에 앉았지? 보세요. 여기 A고 이게 C지?
네.
맞지? 몇 명 남아있는데 지금?
4명입니다.
4명.
3명입니다.
4명. 4명 남아있지?
4명입니다.
누구누구 남아있노?
맞습니다.
D, E, F, G 4명 남아있지? 이 4명 아무데나 앉아도 된다.
맞습니다. 4팩.
4패.
맞지? 아무데나 앉아도 지금 다 조건 만족한다.
3팩입니다. 네.
그래서 뭐다?
4팩입니다.
4 factorial 24가 되고.
세 번째,
C가 4.
C가 4번 또는 6번에 앉는다.
6번.
4번 또는 6번. C가 4번에 앉는다고 할게. 그러면 C가 여기 앉았다 치니까 D, E, F 중에서 뭐 해야 되노? 다 조건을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D, E, F 중에서 한 명은 무조건 여기 있어야 되겠지?
네.
또 한 명은 어디 있어야 되노? A 옆에도 있어야 될까, 이거?
맞아요.
됐나?
네.
그래서 C가 만약에 4번에 앉으면 D, E, F 중 한 명이 어디 앉는다? 3번 앉고 D, E, F 중 3번 앉았지, 한 명이? 그럼 남은 몇 명?
네.
D, E, F 중 몇 명?
2명, 2명.
두 명 중에 한 명이 어디 앉아있다?
6번.
7번, 7번.
7번. 저기 있잖아.
돼요.
네.
그래서 실제 이제 C라는 친구가 4번에 앉을 수도 있고 어디 6번에도 앉을 수 있으니까 일단 경우의 수 두 가지 나오는데, 됐지? D, E, F 중에서 한 명을 뽑아가지고 어디 앉혀라? 3번에 앉힐 거야.
뭐야?
3번에 앉힐 거야. 한 명. 3명 중에서 한 명 뽑아 3번에 앉혔지?
뭐?
그럼 말을 D가 나갔다 할게. 누구 남아있노? 그러면 이제 E, F, G가 남아있지?
E랑 F. 네.
맞지? 근데 E, F, G는 잘 남아있는 자리가 여기, 여기, 여기잖아 지금.
네.
아무데나 앉아도 되겠지?
3패.
아무데나 앉아도 어쨌든 A 옆에는 누가 있노? E랑 F 중에 한 명은 분명히 들어있겠지?
네.
그래서 뭐다?
3패.